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주 귀엽고 깜찍하게 하고 왔습니다. 귀엽고 깜찍한 게 아니라 끔찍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, 그죠? <laughs> 네, 어떻게 잘 지내고 계세요? 김장은 하셨나요? 김장했어요? 아이고, 그 할 리가 있겠나? 안 했지, 맞죠? <laughs> 저는 할 거예요. 저 우리 집 김장할 때 우리 형님들 오세요. 와서 한 손으로라도 좀 일하이소. <laughs> 그럼 내가 김치 한 포기 준다. <laughs> 네, 우리 저번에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가. 아, 이거 너무 재밌어요. 신사와 아저씨. 선생님이 가르쳐달라 해가지고 계속 그 드라마 보고 싶잖아요. <laughs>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눈물이 난다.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사랑하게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우리 선생님도 같이 불러요. 바람이 분다 옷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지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랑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 무얼 찾아 여기 있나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네. 잠시 쉬어가지 왜 가사 해갖고 사람을 속 쉬겨. 네, 오늘은 후니용이라는 가수가 있어요. 후니용이? 네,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. 노래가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제목이 뿌르르예요. 한번 가볼게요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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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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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도 내가 있잖아. 어제도 가 오늘도 가 그렇게 내 생각만 하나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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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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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도 내가 있잖아. 어제도 가 오늘도 그 옆에 내 생각 말아라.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. 나에게는 너뿐이잖아. 모든 것들이 희미해질게. 또 그렇게 달린다 보이고 오늘도 달려간다. 푸르르 푸르르 그 자리에 있어라. 오늘도 참 내일도 참 너를 지켜줄 거야. 집에서 박수 치면서 <laughs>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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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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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제도 한 오늘도 한 그렇게 내 생각 말아라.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. 나에게는 너뿐이잖아. 모든 것들이 희미해질게. 또 그렇게 달린다 보이고 오늘도 달려간다. 푸르르 푸르르 그 자리에 있어라. 오늘도 참 내일도 참 너를 지켜줄 거야. 오늘도 달려간다. 푸르르 푸르르 그 자리에 있어라. 오늘도 참 내일도 참 너를 지켜줄 거야. 하이! 혼자 연습을 하면서 이 노래 제일 빨리 배웠어요. 30분 만에. 우리 회원님들은 저보다 조금 느려서 1시간 만에 아마 배울 것 같은데 요 영상 하는 법만 보면 계속 달려간다 달려간다 할 것 같아요. 가볼게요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푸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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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또 갑자기 겁나네. 뿌르르가 될라? 지금 또 우리 회원님들 뿌르르 뿌르르 방구가 아니라 뿌르르 뿌르르 우리 이렇게 뿡뿡 하고 달린다 하잖아. 아마 그런 뜻인 것 같아요. 달려가니까. <laughs> 연습하세요. 이 풀 이거. <laughs> 그래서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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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 해야 되니까 이 풀고 갑니다. 셋, 넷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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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한 번 더 갑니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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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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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똑같죠? 그냥 하면 돼. 너무 쉬워. <laughs> 그래서 다시 한번 거기까지 갈게요. 싹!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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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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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네, 어떻게 잘 따라오고 계세요? 돼요? 넘어가도 되겠어요? 갑니다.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네, 한숨 섞인 한번 가볼게요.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갑니다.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헤이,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한 번 더 갈까요? 헤이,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헤이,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제도 깡 오늘도 깡 그렇게 내 생각 말아라. 네, 어제도 깡 갑니다. 어제도 깡 오늘도 깡 그렇게 내 생각 말아라. 달려간다 달려간다. 똑같아요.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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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똑같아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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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네, 너무 쉬워서 할 게 없어, 배울 게 없어요. 그래서 회원님들 우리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가봅시다. 자, 달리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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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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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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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제도 깡 오늘도 깡 그렇게 내 생각 말아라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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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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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눈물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똑같죠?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 하고 똑같아요. 눈물 섞인이 바뀐 거 가사만 갑니다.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제도 꽉 오늘도 꽉 그렇게는 생각 말아라. 그렇게는 생각 말아라. 요번에 내려가요. 그거만 바뀐 거예요. 예, 눈물 섞인 다시 한번 가볼게요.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제도 꽉 오늘도 꽉 그렇게는 생각 말아라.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. 나에게는 너뿐이잖아. 앞에까지는 너무너무 쉬우니까 여기서 조금 올라가요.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 한번 가볼까요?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. 나에게는 너뿐이잖아. 모든 꿈들이 희미해질 때 또 그렇게 달린다. 모히또. 네, 여기에서 모히또 나오죠. 모히또는 어디 갔노? <laughs> 모든 꿈들이 희미해질 때 또 그렇게 달린다 있잖아요. 이거예요. 모든 꿈들이에서 모, 희미해질 때의 희, 또 그렇게 달린다의 또. 우리 선상님 노래가 청바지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그거하고 똑같은 거. 요즘에 이런 게 너무 많아. 맞죠? 희한하다. 나 따라 하나 봐. <laughs> 갑니다. 아침부터 아침까지 시작합니다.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. 나에게는 너뿐이잖아. 모든 꿈들이 희미해질 때 또 그렇게 달린다. 모히또. 하나 둘 셋 넷. 오늘도 달려간다. 뿌르뿌르르 그 자리에 있어라. 여기서 이제 트롯이라고 그랬죠? 어디 갔지? 잠깐만요. 오늘도 달려간다. 뿌르뿌르 그 자리에 있어라. 그 자리에 있어라. <laughs> 여기 안 되면 뭐라 그랬죠? 머리를 띠 흔들으라 그랬죠? 그 자리에 있어라. 한 번만요. 시작. 그 자리에 있어라. 안 흔들었나?
갑니다. 오늘도 달려간다 뿌르르 뿌르르 그 자리에 있어라. 오늘도 참 내일도 참 너를 지켜줄 거야. 2절 가볼게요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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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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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디도 가 어디도 가 그렇게 내 생각 말아라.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. 나에게는 너뿐이잖아. 모든 꿈들이 이루어질 때 또 그렇게 달린다. 보이또 하나 둘 셋 넷. 오늘도 달려간다 뿌르르 뿌르르 그 자리에 있어라. 오늘도 참 내일도 참 너를 지켜줄 거야. 오늘도 달려간다 뿌르르 뿌르르 그 자리에 있어라. 오늘도 참 내일도 참 너를 지켜줄 거야. 자, <laughs> 신난다. 재밌죠? 그냥 참 쉬운 노래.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나 이런 노래가 제일 좋더라. <laughs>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치고 가요! 아짜 짜 짜 짜 차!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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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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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제도 가 오늘도 가 그렇게 내 생각 말아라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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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뿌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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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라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제도 가 오늘도 가 그렇게 내 생각 말아라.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. 나에게는 너뿐이잖아. 모든 꿈들이 희미해질 때 또 그렇게 달린다. 보이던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달려간다. 푸르르 푸르르 그 자리에 있어라. 셋 넷 오늘도 짝꿍 내일도 짝꿍 너를 지켜줄 거야. 자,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푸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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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너에게 푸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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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간다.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하지 마. 네 옆에는 내가 있잖아. 어젯밤 오늘도 밤 그렇게 내 생각만 하다 아침부터 아침까지 달려간다. 나에게는 너뿐이잖아. 모든 꿈들이 희미해질 때 또 그렇게 달린다. 보이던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달려간다. 푸르르 푸르르 쿵 그 자리에 있어라. 오늘도 짝꿍 내일도 짝꿍 너를 지켜줄 거야. 셋 넷 오늘도 달려간다. 푸르르 푸르르 쿵 그 자리에 있어라. 오늘도 참 내일도 참 너를 지켜줄 거야. 네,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연습도 많이 하시고요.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